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영제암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어, 음력 구, 시월 띠별 운세 토끼띠 시간입니다. 어, 토끼띠 여러분들 정말 경자년 참 힘들게 넘어오셨을 거예요. 여기저기 여러분들 얘기를 다 들어보셔도 토끼띠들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다지 없으셔서 많이 실망도 하셨을 것이고 많이 버겁기도 하고 또 현실적으로 아, 좀 잘 안 풀리는구나 라는 걸 많이 느끼면서 이 경자년을 넘어오셨고, 그리고 숨차게 넘어오셨고 또 속상하게 넘어오셨고, 이런 분들이 이제 토끼띠 분들이세요. 어, 다행인 거는 음력 구, 시월 달부터는 그동안에 계속 그 이 토끼띠 분들이 터널 속에 있었다고 하면 이제는 이달 구월 달, 시월 달부터는 터널에서 좀 빠져나오는, 그래서, 어, 정말 밝아지고 좋아지고 햇볕을 볼 수 있는 그런 기분, 그런 느낌, 그리고 그런 운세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달 이제 그동안에 벗어나, 그러니까 힘들었던 게 벗어나시면서, 어, 운이 좋아지는 쪽으로 한 걸음 한 걸음, 음, 걸어가질 수 있는 그 시점이 이달 구월달, 시월달의 그 운세거든요. 얼마나 다행이세요. 너무나 힘들으셨던 분들 이제부터는 용기를 갖고, 그리고 또 지금부터 이제 그동안에 계획을 세웠는데 잘 안 되고 좀 더 막히고 아니면 자꾸 꼬이고 이래서 막 그 화가 나셨던 분들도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시면서 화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단 말이에요. 왜냐면 내가 조금씩이라도 뭔가가 좀 풀려나가야 재미도 있고 그래야 어떤 성취감도 있고 이러실 텐데, 이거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거나 아니면 뒷걸음이거나 이 전진이 잘 안 되고 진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답답하실 수밖에 없으셨다는 거잖아요. 그런데, 어, 이달 구월달, 시월달부터는 좋은 조짐, 그리고, 어, 또 편안해질 수 있는, 그리고 해결책을 볼 수 있는 그런 때니까 한번 힘을 내보시고 용기를 좀 가, 가져보시고요. 어, 특히 이제 그 이달 구, 시월 달에 음, 이동수라든지 아니면 변화, 변동수 이런 게 좋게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어, 계획을 하셨던 분들이라 그러면은 조금씩 결과가 좀 보여진다는 거고요. 또 하셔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는 거고, 또 진행을 하셔도 많이 꼬임이 또 꼬여지는 일이 별로 없다는 얘기니까 어, 기분 좋게, 몸 가볍게, 마음 가볍게 진행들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입니다. 삼십사 세 정묘생 분들이요. 이분들 이제 중심을 좀 못 잡고 왔다 갔다 좀 헤매셨던 분들이라 그러면 아마 머리가 맑게 교통정리, 정리가 좀 되면서 내가 갈 길이 어, 색깔이 좀 만들어지는 그런 분들이고요. 사십육 세 을묘생 분들은 재회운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또 뭐 구설이 따랐다든가 아니면 좀 시비가 있었다든가 이러면, 어, 해결이 되고 반가운 소식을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고요. 오십팔 세 계묘생 분들과 그 칠십 세 신묘생 분들, 이분들은 어, 관재수라든가 손재수 이런 게 있었던 분들이라 그러면 귀인이 나서서 귀인의 덕을 보게 되면서 좀 해결책을 찾아가고, 그리고 어지러웠던 집안의 어떤 그런 좀 갈등, 자식, 부모, 형제 이분들과의 갈등이 있었거나 아니면 어떤 재산 문제, 금전 문제로 갈등이 있으셨다면은 어, 좀 해결책이 찾아지면서 서로가 웃는 얼굴, 웃는 낯 이러면서 좀 즐겁게 화목해지실 수 있는 그런, 음, 구시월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. 아마 구시월 달 조금 조금씩이라도 행복하게 잘 넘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지암이었습니다.